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대한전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아, 조만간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게 될 텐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겁니다. 앞으로 이제 매출이라든지 영업이익이 급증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 발표와 동시에 주가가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에 있어 입장이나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인데 무엇보다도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 잘 활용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대한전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종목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일단 관심 종목이 먼저 등록을 해놨다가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적지 않은 수익을 주게 될 거예요. 잘 활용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대한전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단기간에 큰 상승을 기대하는 종목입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왔고 또 매집을 다 했기 때문에 언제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죠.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이 세력 매집주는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한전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이차전지는 계속 관심을 가지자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현재 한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더 큰 상승이 나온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시면 되고, 근데 신규 매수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나중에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좁혀졌을 때 그때 다시 매수기회를 좀 찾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죠. 백십이 이평선에서 지지하고 반등 흐름이 나왔고 육십이 평선까지도 돌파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일단 이평선 기준으로 했을 때 빠졌다 올라가는 자리는 기본적으로 매수적인 측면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유리한 자리예요. 그런 것들은 개별 영상 분석해 드릴 때 항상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꼭 참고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추천해 드렸던 종목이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도 어, 금요일날 이제 상한가를 갔죠. 이것도 이제 최근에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는데 사실 이거는 살짝 이탈했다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주봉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에 이탈을 하더라도 결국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생각을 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돌파하면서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고 금요일날 상한가 가고 오늘도 이제 급등이 나왔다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응할지가 중요한데 일단 이십이평선하고 단기간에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세력에서 이제 저항 역할을 하잖아요. 맞고 조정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짧게 먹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에서 적당하게 수익을 챙겨야 되고, 그렇지 않고 어차피 이 종목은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인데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이 기업의 가치를 놓고 본다면 이건 그런 거 다 무시해도 돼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계속 체크해서 보시면서 좋게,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좀 하락을 했으니까 뭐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지알티죠. 지알티는 최근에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근데 사실 좀 잠시 좀 빠졌었죠. 근데 장기 이평선 밑에서 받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지켜봤던 거고, 바로 이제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뭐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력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이십이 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여기에서 버텨주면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 세력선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는 뭐 남은 얼마라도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아직까지 이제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으니까 좀 더 지켜보는 걸로 할게요. 계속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봤던 종목이 고려아연이죠. 고려아연. 이건 희토류 관련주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해서 이제 봐야 됩니다. 예전에 이제 몇 번에 걸쳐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종목이에요. 최근에도 보면 이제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얼마 전에도 여기서 한번 또 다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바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런데 좀 양날의 검이에요. 약간 이렇게 조정을 줄 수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감안을 한 거예요. 여기서 매수하고 추가, 추가적으로 이어서 또 다시 매수하고 그렇게 해나가면 되거든요. 이 추세가 무너지지 않아요. 왜냐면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굉장히 강력한 파동이 나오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제 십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나중에 다시 매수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계속 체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죠. 이건 사실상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니까 수익을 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완전한 이제 바닥권이었고 오늘 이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이 세력선에서 장을 맞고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이 종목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지켜보시면 됩니다. 며칠 전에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거는 단기 안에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데 초점을 맞추고 추천해 드렸던 게 아니고 사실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기가 어려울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이십이 퍼센트 살짝 이제 이게 벌어져 있으니까 살짝 조정을 줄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한번 수익을 크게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 차적으로 사백사십팔 선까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까지. 그래서 이까지 일 차적으로 보고, 어, 길게 보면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매수할 수 있는 자리는 아니니까 나중에 또 매수 기회가 나오면 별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지켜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천당 제약이죠. 굉장히 강한 흐름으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 흐름을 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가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 이탈을 했죠. 완전히 좀 이탈, 이탈 밑에는 머문 시간이 좀 많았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좀 짧아졌죠. 백십이 이평선에서 머무는 시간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백십이 이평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아갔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육십이 이평선만 계속 터치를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십이 이평선, 육십이 이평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갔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일본과의 이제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계약이 나왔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 바로 급등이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세력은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차트 속에서 나타나는 거고, 미세하게 움직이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체크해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희들하고 이제 반복적으로 하시면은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이건 일단 급등 흐름이 나왔으니까 당분간은 좀 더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지금에서는 정리할 이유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우리기술이죠. 이 종목도 여기서 끝나진 않아요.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거든요. 이거는 개별 영상으로도 많이 분석을 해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급등 흐름이 나왔고 오늘도 십육 퍼센트 굉장히 좋은 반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매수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좀 더 기다리면서 우리의 매수 기회를 좀 찾아가야 될 것 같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뭐 지금은 굳이 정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보통 오 이평선 이탈할 때 이제 수익을 좀 챙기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밑에 세력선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올라가지 않으면 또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십이 평선 언저리에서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감안을 해서 이제 대응을 해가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개별 영상으로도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여기에서 끝날 종목이 아니니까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스코 디엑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우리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예전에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예전에. 그런데 이거는 뭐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갈 가능성 거의 없다고 그랬죠. 시간이 걸렸지만 크게 상승이 나왔고, 최근에 이어서 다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따지고 보면은, 어, 여기서 한번 매수 기회가 왔던 거고, 이탈하게 되면 뭐 전체적인 추세 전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가져가는 거고, 근데 여기서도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부터 우리 집중적으로 살펴보면 돼요. 뭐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급등이 나왔다. 이 세력선에서 조정을 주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언제든지 좀 조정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매도에 좀 더 초점을 맞춰야 되고, 이 세력선과 십이평선만 당분간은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 생각으로 이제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대한해운입니다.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어요. 앞에 이제 굉장히 강한 세력도 들어와 있고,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북극 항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북극 항로는 말 그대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돼요. 관련 종목들은. 그 대한전선도 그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보면 이제 사백사십팔 선 계속 터치했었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본격적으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계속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단기적으로도 한 이만큼의 이제 수익은 열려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조정을 줄 때 다시 이제 매수를 해 나가면 됩니다. 지금부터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계속 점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산 밥캣입니다. 이건 우크라 재건주로도 우리가 살펴봐야 되거든요. 이 종목은 이 앞에 이 파동이 굉장히 중요한 파동이에요. 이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거래가 한번 들어오면서. 즉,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한번 나오고 나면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굉장히 자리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는 백십이 평선 터치했다가 빠졌었죠. 근데 여기서는 빠지지 않고, 근데 여기서는 육십이 평선에서 살짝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경우는 미세하지만 어떤 흐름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조만간 한번 급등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만약 우크라 재건과 관련해서 어떤 희소식이 나오면은 주가가 가장 먼저 움직일 가능성도 굉장히 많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될 종목이 상신전자입니다. 상신전자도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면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거래량이 많지는 않으니까 소액으로 좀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뭐 이까지 수익 구간 열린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런 종목은 좀 안전해요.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근데 뭐 시간이 걸린다고 하지만은 내일이라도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기는 어려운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걸 한번 크게는 이까지 무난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번 급등 흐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그거는 좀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어 매도를 할지 계속 끌고 갈지 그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어쨌든 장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사백사십팔 선 그러면 한번 수익을 주게 될 겁니다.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도 같이 봐야 돼요. 카카오도 흐름이 좋습니다. 어쨌든 카카오페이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로서 우리가 주목을 받고 있는 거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짧게 수익을 줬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탈했다 올라가는 자리인데, 어, 이까지 이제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 있게 봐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승이 나오면은 이까지 뭐 박스권 범위 내에서 이제 볼 수도 있겠지만, 지금 흐름으로는 어떤 식으로든 돌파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이제 보되, 만약에 여기서 추세가 꺾인다 그럼 남은 얼마라도 수익을 좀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 다음에 한전기술입니다. 이것도 체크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한전기술도 어, 한전기술은 우리가 수익을 챙겼었죠. 이것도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말씀드리자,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한전산업이에요. 한전산업. 이 한전산업도 지금 현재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올라왔죠. 그러니까 흘러내리지 않고 이제 여기서 자리 잡아가고 있다는 게 우리가 기대를 해봐야 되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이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주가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시 올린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고, 그래서 일 차적 파동, 이 차적 파동이 나오고 있는 거고, 삼 차적 파동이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관점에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짧게 짧게 몇 번 먹다가 나중에는 크게 한번 수익을 챙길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오로비텍은 얼마 전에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뭐 여기서 한번 이제 상승이 나왔고, 뭐 여기서 이제 조정을 줄 가능성이 아무래도 좀 더 많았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여기서 끝날 종목은 아니에요. 계속 좀 체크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원전 기업들은 계속 좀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로비텍은 이제 사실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전고점까지는 수익 구간이 열려 있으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차분하게 보시고, 어, 매수도 조금 더 정밀하게 봐야 되겠지만 좀 더 위로 올라오면 한번 단기적으로라도 수익을 한번 줄 수 있으니까, 어, 저희가 이제 기회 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계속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 위드텍입니다. 위드텍은 앞으로 크게 상승이 나와요. 이런 종목들은 그렇거든요. 한 번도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그리고 자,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죠. 이런 경우는 단기간에 크게 급등 흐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도 이제 계속 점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자리죠. 그래서 지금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살짝 눌러줄 때 하든지 여기서 좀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그때 이제 매수하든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관심 종목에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해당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 거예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주주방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어, 개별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아무래도 좀 더 양질의 투자 정보는 텔레그램에서 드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 어차피 이거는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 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대한전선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봐야 되겠죠. 그래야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고 사실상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서 급등이 나왔는데 일 차적으로는 이까지 매물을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까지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이까지, 그리고 나중에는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반드시 우리가 좀 살펴봐야 돼요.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 앞에 이제 비교해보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졌다는 것은 그만큼 강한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세력이 나가는 적이 보이지가 않아요. 특히나 이, 어, 하방이 열려있는 자리에서 장기 이평선을 다 이탈했는데 이런 구간에서 개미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주가를 끌어올렸다는 것은 결국은 세력이 주가를 관리하고 컨트롤해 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매수인 관점에서 살펴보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이제 바뀐 겁니다. 이 흐름도 좀 잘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보면 그전에는 쭉 올랐다가 빠졌죠. 올랐다가 쭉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떤 흐름을 보입니까? 이런 흐름을 보이죠. 여기서 이제 자리 잡아간다는 뜻이에요.
예전과는 완전히 판이하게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거 자체가 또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가는 일련의 과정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조정을 주더라도 크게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하락 추세를 이제 돌파하는 지점부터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영상으로도 다 분석을 해드렸던 자리입니다. 이탈했다 올라가는 이 자리가 맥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그런 구간이었죠. 그래서 잘 버텨준 거예요. 이십, 육십이 퍼센트 이탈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세력이 어디로 안 가졌을 때 흘러내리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잘 버텨주면서 어, 백십이 퍼센트 터치하고 반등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데 뭐 전혀 염려되는 부분 아닙니다. 일 차적으로 뭐 이탈할 때 정리하는 것도 좋고, 근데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그냥 계속 가져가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다시 매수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이후로 또 소폭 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단 전고점은 이제 돌파한 형국이죠. 그래서 이건 뭐 조만간에 다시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부터 계속 좀 신경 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음봉일 때는 매매하기 힘드니까 음봉일 때는 무조건 기다리고 양봉으로 이제 돌아서서 오 이평선을 다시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그때 이제 추가 매수 기회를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정리할 필요 없습니다. 계속 체크해서 점검을 좀 해드릴게요. 매일같이 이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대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어요. 여러 개 되시는 분들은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구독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 이제 대한전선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어, 사실 모든 종목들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어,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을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아직도 뉴스 보고 주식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하게 답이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이 종목은 안 올라갈까요? 실적 좋은데 왜 빠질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사실은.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테마도 아니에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바로 세력이 매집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종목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최고의 저평가 구간입니다. 실적, 자산 대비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세력 매집도 완료 단계예요. 거래량이라든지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세력의 의도가 명확하게 엿보이는 흐름이죠. 그리고 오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사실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하거든요. 어, 공시는 이제 시간의 문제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 개인들이 좀 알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명확하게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종목이 안 갔을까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왜 아직 조용하냐? 개미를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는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그다음에 지루하게 만들죠. 별것 없네 소리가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만에도 차트가 바뀌어버려요. 그럼 이런 구간에서 따라 붙기도 힘들어요. 개미들 입장에서. 결국은 이제 놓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풀 매수를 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의미를. 단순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연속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 밀릴 때도 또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절대 안 던지고 있어요. 이건 단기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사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고도 안 사요. 그 계약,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 그거는 종목 망치자는 거와 똑같아요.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세력 시나리오 완전히 깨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단순하게 이제 종목명만 던져주는 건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 그 이유, 그 다음에 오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또 어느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분들에게는 솔직히 이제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거나 또 남탓부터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이 종목 줘도 중간에 다 던져요. 그래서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기다릴 줄 알고 남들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다 준비하고 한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이 될 겁니다. 인생 역전 그렇게 쉽, 어렵지 않아요. 이런 종목들 일 년에 두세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자산이 큰 폭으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치까지 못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을 내고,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세력 매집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일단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무한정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너무 많이 개미들이 붙으면 또 세력이 의도적으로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에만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어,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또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별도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